레위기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지켜야만 하는 의식법에 관한 기록인데, 여기에는 5가지의 제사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번제에 대해서 1장에서, 레위기 1장에서 설명하고요. 소제에 대해서는 2장에서, 화목제에 대해서는 3장에서, 속죄제에 대해서는 4장 1절에서 5장 13절에서, 그리고 속건제에 대해서는 5장 14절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6장 7절까지에서 그 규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6장은 크게 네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7절까지는 속건제의 규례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8절에서 13절은 번제에 대한 보충 규례를, 14절에서 23절은 소제에 대한 보충 규례를, 그리고 24절에서 30절은 속죄제에 대한 보충 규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서 12절과 13절 말씀, 즉 번제에 대한 보충 규례 가운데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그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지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여기서 제단은 번제단이죠. 제사장은 저녁과 아침에 하나님께 번제물을 드려야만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해가 질 때를 하루의 시작으로 여겼기 때문에 해질 때 드리는 번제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번제물을 밤새도록 번제단에서 태운 거예요. 아침이 돼서 해가 떠오를 때쯤이면 제사장들은 아침 번제를 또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두 번 제사장들은 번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번제를 상번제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상번제의 상자는 항상 상자예요. 즉 상번제란 항상 드리는 번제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상번제를 드리기 위해서는 번제단에서의 불이 꺼지면 안 됐어요. 이 불은 24시간 365일 항상 쉬지 않고 타올라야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린 제사의 중심에는 불이 있었어요. 이 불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불, 용서의 불, 화해의 불, 죄를 정화시키는 소멸의 불, 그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불을 하늘에서부터 직접 내려주셨어요. 즉 번제단에서 타오르는 불은 사람이 붙인 불이 아니에요. 사람이 만든 불이 아니에요. 사람이 만든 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하늘에서 내려주신 불이에요. 이에 대한 기록이 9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하나님께서 직접 하늘에서 불을 내린 경우가 여러 차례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아브라함 때도 그랬고요. 그리고 다윗도 그렇죠. 다윗도 인구조사의 죄를 가지고 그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 번제물을 살랐죠. 그리고 엘리야가 또 바알 선지자와 영적 대결을 하면서 있었던 그 제단에서의 불, 그것도 하늘에서 직접 내리셨죠. 근데 원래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이 불, 이건 바로 번제단 위에 임한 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불은 하늘에서 내렸기 때문에 제사장들은 이 불을 꺼뜨리면 안 돼요. 이 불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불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불이에요. 이 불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불입니다. 모든 죄를 소멸하는 불, 용서의 불, 화해의 불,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불, 모든 죄를 소멸하는 불, 정화시키는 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주신 가장 큰 직무 가운데 하나는 이 불을 꺼뜨려선 안 된다는 거예요. 제사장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불을 간직해야 됐어요. 이 불을 꺼뜨린다는 것, 제사를 폐하는 거예요. 이 불이 꺼지면 어떻게 희생제물을 드려요? 희생제물을 드리지 못하면 속죄함을 얻을 수가 없죠. 죄가 정화될 수가 없잖아요. 용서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속건제 드리지 못하잖아요. 배상제도가 이루어지지 못하죠. 화목제 드리지 못하잖아요. 사람과 사람과의 친밀함과 사랑을 나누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제사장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불을 지켜내야만 했어요. 이 불로써 번제단에서 드리는 5대 제사가 드려진 거예요. 또 제사장은 이 불을 이 향로에 담아다가 성소에 들어가죠. 그래서 왼쪽에 금촛대가 있잖아요. 그 촛대 불을 밝히는 거예요. 이 불로 밝히는 거예요. 이 불로. 이 불로 밝히는 거고, 정면에 분향단이 있잖아요. 분향단에서 향을 이 불로 태우는 거예요. 번제단에 있는 불로 그 불을 향로에다 담아서 성소에 들어가서 등잔대에 불을 붙이고 정면에 분향대에 불을 피우고, 이것이 바로 이 거룩한 불에, 그러니까 이 불은 거룩한 불입니다. 인간이 만든 불로 붙이는 게 아니에요. 모든 제사 의식의 중심엔 이 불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불을 하늘에서 친히 내려주신 거예요. 그런데 레위기 10장에 보면 아론의 장남과 차남이었던 나답과 아비후가 이 불을 꺼뜨려 버려요. 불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명령, 제사장의 직무를 가볍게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불이 꺼지니까 자기들이 불을 피워요. 자기들이 피운 불을 향로에 담아요. 그래서 제사를 드리려고 했다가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살라버린 거예요. 우리가 용서 안 받고 구원받는 데는 인간의 공로가 필요 없어요. 인간의 노력, 인간적인 것으로 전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게 받는 게 아니잖아요. 따라서 인간이 불을 붙인 번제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인간이 불을 붙인 등잔대, 인간이 불을 붙인 분향단, 이런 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불을 내려주신 거잖아요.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그 불을 꺼뜨려 버렸어요. 제사장의 직무였던 가장 중요한 직무 가운데 하나였던 이 직무, 불을 지키라는 직무, 하나님의 불, 그걸 꺼뜨려 버렸어요. 자기들이 다른 불을 붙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약 시대 이후로 이 불이 상징하는 것은 성령님이에요. 그러니까 레위기가 신약을 상징하고 있잖아요. 예표하고 있잖아요. 이 불, 하늘에서 내리신 불, 이 불이 상징하는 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러므로 교회는 이 성령의 불로 타올라야 되는 거예요. 이 성령의 불이 꺼지면 안 되는 거예요. 목회자에게 주신 가장 큰 직무, 이 불 꺼뜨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 불 타오르게 하라는 거예요. 쉬지 말고 타오르게 하라는 겁니다. 365일 타오르게 만들라는 거예요. 이에 대해 바울 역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어요. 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뭘까? 아니, 간단해요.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는 것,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 이게 하나님 뜻이다. 간단하죠? 그런데 우린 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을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은 어디로 연결되냐면요, 19절로 연결되는 거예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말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연결되는 거예요. 결론적인 말이란 말입니다. 19절이. 그런데 성령을 소멸치 말라 라는 이 말은 상번제와 관련이 있어요. 즉 번제단 위에서 타오르는 불 절대로 꺼뜨리지 말라는 말이에요. 성령을 소멸한다는 게 그런 의미입니다. 베드로는 성도를 가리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하죠. 제사장이란 말이에요. 즉 우리에게 제사장의 직분이 있다는 말입니다. 제사장의 직분 가운데 중요한 직분 중 하나가 뭐라고요? 불을 꺼뜨리지 말라고요. 따라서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의 불을 꺼뜨리지 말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성령의 불을 꺼뜨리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령을 소멸하지 말기 위해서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기도가 계속되어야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는 거죠. 기도가 그치면 성령의 불 역시 타오르지 않아요. 기도 가운데 성령께서 임하시잖아요. 기도가 그치면은 더 이상 성령의 역사심이 있을 수가 없어요. 왜 초대교회가 성령의 역사가 있었을까요? 기도했잖아요. 기도했잖아요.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임재하셨잖아요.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해졌잖아요.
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구제 문제로 문제가 있었죠. 교회에 갈등이 있었죠. 그랬을 때 사도들이 선택한, 사도들이 결단한 일이 뭡니까? 교회 모든 행정적인 업무들, 이 모든 것을 다 7명의 집사들에게 맡기죠. 집사들에게 맡겨서 교회 행정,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하십시오. 우리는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겠습니다. 이거예요. 기도와 말씀 사역에 전념하겠습니다. 사도들은 기도 사역, 말씀 사역에 전념하고 나머지 교회 행정은 집사들이 하십시오. 이게 초대교회 행정이었어요. 그러므로 목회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직무, 성령의 불을 꺼뜨리지 않는 거예요. 기도가 그치면 성령의 불이 꺼지게 돼 있어요. 지금 한국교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전에 부흥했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1980년대, 90년대까지 부흥했던 기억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도 시간이 길었잖아요. 심지어는 12시간 넘어서도 기도를 했어요. 뜨겁게 기도했잖아요. 뜨겁게. 우리 교회 뜨겁게 기도하시는 분이 몇 분 계시죠? 근데 여러분, 옛날에는 다 그렇게 기도했어요. 새로운 모습입니까? 옛날엔 다 그렇게 기도했어요. 다. 그렇게 뜨겁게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교회마다 성령의 불이 충만히 다 올랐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 불이 꺼져 있어요. 지금 우리 지방도 1년에 두 차례 부흥회를 하죠. 웨슬리 집회하고 그리고 여름에 부흥회 하죠. 기도하는 시간이요? 5분 안 넘겨요. 5분. 5분이 안 돼요. 제 생각엔 보니까 한 1, 2분 하는 것 같아요. 뭐하러 부흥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안 그래요, 여러분? 9시 전에 다 끝나요. 말씀 1시간 딱 하고 7시 반에 모여서 9시 전에 다 끝나요. 기도 5분 안 합니다. 기도의 불이 꺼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지금 쇠락하는 거예요. 성령을 소멸하고 있단 말이에요. 항상 기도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들이 어려운 거예요. 그러므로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성령의 불을 소멸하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선지자 사무엘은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습니다 라고 결단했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서 우리 교회 성령의 불로 타오르는 교회, 저와 여러분 모두 성령을 소멸하지 않는 목회자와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과 같은 역사심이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재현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에서 일어났던 기적과 같은 일들이요, 우리 한국교회가 부흥할 때 있었던 성령의 역사심이요, 오늘이라고 왜 없어요? 오늘이라고 없어야 됩니까? 아니요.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면 그런 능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때 일어났었던 기적과 같은 능력, 신유의 은사요, 병 고침 받는 거요, 여러 가지 문제들 풀리는 거요, 왜 안 풀리겠어요? 왜 병이 안 낫겠어요? 기도하지 않으니까, 불로 타오르지 않으니까, 성령이 소멸되니까 일어나지 않는 거죠. 성령님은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한국교회가 부흥하던 1970년대, 80년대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변함없습니다. 변한 건 우리죠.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성령을 소멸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하게 타오르게 된다면 그 성령님의 역사심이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그대로 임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고 저와 여러분이 성령을 소멸하지 않고 기도로서 항상 기도하라는 이 말씀을 온전하게 이행함으로 오늘 레위기 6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제단의 불을 꺼뜨리지 말라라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간직하는, 그래서 기도로서 승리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